봐. 함수의 계수 다시 하자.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계수를 구하래. 이게 1, 2, 3 있고 여기 1, 2 이렇게 있대.
네.
함수의 계수 x에서 y로 가는 별다른 조건이 없는 함수의 계수야.
네.
함수의 계수 어떻게 구해? 이게 하나, 둘이잖아. 두 개 크게 써놓고 이게 하나, 둘, 세 개잖아.
네.
2에 3승 했다고 이렇게.
네.
그래서 8개 이렇게 구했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이 쏠 놈, 2가 쏠 놈, 3이 쏠 놈을 정하는데 아무한테 막 쏘기만 하면 되잖아. 하나가 하나씩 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1이 쏠 놈이 2개, 2가 쏠 놈도 2개, 3이 쏠 놈도 2개잖아. 그러니까 2의 몇 승? 2의 3승, 2파이 3. 뭘로 갔어? 중복순열로 갔다고. 어? 그러니까 함수의 계수는 뭘로 간다? 중복순열로 간다. 오케이?
네.
그냥 한 개 좀 더 해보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이번엔 x가 1, 2, 1, 2, 3, 4가 있고 그러니까 1, 2, 3, 4, 5가 있대.
네.
자, 이런 조건이 붙었어. x1, x2가 다르면 fx1하고 fx2가 다르대. 같지가 않다는 거야.
네.
어? 이런 함수의 계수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했어? 1이 쏠 놈이 있을 거 아니야.
네.
1이 쏠 놈은 1은 다 쏜 놈한테 쏠 수가 있지.
네.
근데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1이 쏜 놈한테 2가 또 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거잖아. 그럼 이건 어떻게 풀어라?
이건 순열.
순열로 풀어라. 5 곱하기 하나씩 준다고. 4 곱하기 3 곱하기 2, 즉 5. 이게 몇 개? 5개지.
네.
P 이게 몇 개? 4개잖아. 5P 4 이렇게 하는 거라고. 순열. 이건 뭐야? 1대1 함수지. 1대1 함수의 계수라고.
네.
응? 옛날에 다 한 거야. 뭘 또 써, 또 쓰긴, 씨, 옛날에 다 썼는데. 옛날에 쓴 거나 찾아. 어디다 썼는지도 모르지.
네. 아니, 알 거예요.
아, 하나로 정하라고. 이 노트를 한 권화 시키라니까. 씨. 이번에 이런 게 있대. x1, x2이면 x2가 x1보다 크면 fx1. 이거 여전히 기말고사 때 나옵니다. 어?
네.
이거 중간고사 때 함수의 계수 나왔나 안 나왔나? 안 나왔던 것 같아. 니네 학교 이번에 중간고사 시험이 약간 좀 문제에 뭐랄까 균일성이랄까?
그래요? 네.
문제를 골고루 안 내요. 몰아서 냈어. 함수의 계수 안 나왔지. 그리고 이항정리에서 C, 뭐 센 하키스틱의 법칙이라든가 뭐 NC랑 NC를 더한 거 해서 2NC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나오고 무슨 계수 구하는 문제만 네 문제가 나왔어. 진짜 이상하게 했어. 응? 이제 기말고사 때 나올 거야 이거. 중간고사 때 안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생각하는데 함수의 계수와 관련된 확률 문제는 기말고사 때 100%야.
네.
중간고사 때 안 나왔으니까. 이상해. 교과서에도 막 나오는데.
어쨌든 이럴 경우의 수를 구하래.
네.
그럼 이건 뭘로 간다?
조합으로 간다.
C로 간다. 응? 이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지. 5C 3을 뽑는다고. 알았어? 근데 이게 등호가 붙었어. 그럼 뭘로 간다?
중복 조합.
중복 조합 간다. 5H3 이걸로 간다. 응? 이 정도는 기본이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응? 그럼 그 문제에서 문제의 조건이 뭐야? X에서 <clears throat> X가 3, 4인데 X에서 X로 가는 함수잖아.
네.
응? 근데 문제가 일단 함수가 모두 몇 개야? 여기서 함수를 만든다잖아.
네.
그게 모든 경우의 수야.
네.
응? 3개, 3개니까 이건 고민할 것도 없이 3이 3승이지 27이란 말이야.
3에 3승.
근데 이 여러 개의 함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했을 때 이 함수가 치역의 모든 원소의 곱이 치역의 곱이 치역이 3개 있을 거 아니야.
네.
어? 이 F3, F4, F5가 치역인 거 알아?
네.
이것의 곱이 뭐가 돼야 된대?
짝수.
짝수가 돼야 된대. 응? 근데 짝수가 되는 건 이쪽이 4 또는 두 개가 4, 세 개가 4. 짝수가 하나만 들어가더라도, 짝수가 한 개만 들어가더라도 곱하기 해서 결국 다 짝수 답이 나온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짝수가 하나 있고 홀수가 두 개 있고, 얘가 짝수, 이거 홀수가 있고, 이 짝수가 두 개고 이거 홀수고 되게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너희들은 뭘 생각해야 되냐면 그렇지 않은 걸 생각해야 돼. 그렇지 않은 건 뭐야? 짝수가 아니고 홀수로 나오는 걸 생각해야 한다고.
홀수만 있는 거.
홀수로 나온다는 얘기는 이 셋 다 뭐가 되면 돼?
홀수.
홀수끼리만 곱해야지 홀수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이 3, 4하고 전부 다 뭘로 써야 돼?
3이나 4에,
4가 아니고 3하고 5로만 쓰면 되는 거라고.
아, 3, 5. 예.
응? 그러니까 이렇게 새롭게 생각하면 된다고. 3, 4, 5가 3, 5로 쏘는 함수의 계수 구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럼 이건 2 몇 승이야?
아, 2에 3.
이게 3승이지 뭘. 8이지 8. 이거를 이런 게 아니면 되는 거잖아. 이걸 1에서 빼야지. 1-27분의 8로. 답이지 뭐. 그럼 27분의 얼마가 돼? 19가 답이겠네. 오케이?
음.